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새로 나온 신큐는 흑마법 연구단. 자, 새로 나온 신캐 하금, 아, 세바스찬, 아, 세, 세바스찬. 자, 이 캐릭터가 지금 신규 캐릭터인데요. 지금 저도 지금 발견했습니다. 업데이트 되는 거 했더니 업데이트 되고 나서 확인해 보니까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얘네들은 없어졌어요, 위에가. 자, 그래서 오늘 얘 기술을 한번 보겠습니다.
내 말을 얕보지 말라고.
일단 지속 스킬은 마법사의 지력. 자신에게 모든 피해에 대한 면역이 사 턴 부여되고 자신의 모든 공격에 치명타 효과가 적용됩니다. 공성전에서 자신의 마법력이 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. 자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다른 점이 없군요. 기술이 한 개입니다. 그 다음에 사용 스킬은 마력 증폭. 적군 전체에게 마법력 오십 퍼센트 피해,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. 추가적으로 대상이 적을수록 피해가 백오십 퍼센트 증가되고, 각성 스킬은 영구의 성과. 적군 세 명에게 마법력 사백, 사백 퍼센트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. 추가적으로 여섯 턴간 자신의 약점 공격 데미지가 팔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스킬을 보죠. 자, 이게 일반이고, 오,
귀찮게 나 일하는 건 뭐야?
오, 총 같은 걸 들고 있네? 아니구나. 자, 마력, 오, 간지난다.
어디 한번 실험해볼까?
어?
성공적.
그 누구 닮았는데, 이거? 이 벨리카 닮았는데요?
검은 달빛이여,
이 벨리카 각성기술, 어, 그 뭐였다, 그 뭐였다.
검은 달빛이여, 진리로 인도하소서.
요거하고 메테오가 비슷한데? 자, 그러면 오늘 신큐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